Y-SLIMZ Floor Master로 바꿔 보니 식당, 사무실, 집안이 더욱 깨끗해집니다. 신선하고 상쾌한 실내공기, 물로 깨끗이 씻어낼 필요없이 물걸레로 청소 후 끝, 최대 삼 일간 깨끗함이 유지됩니다. 개미, 바퀴벌레, 거미 등이 모두 사라집니다. 청소시간을 줄여주고 물을 아껴주는 친환경 제품입니다. Y-SLIMZ Floor Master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물 칠 리터에 Y-SLIMZ Floor Master 샘플 십오 밀리리터 또는 제품 뚜껑 이분의 일을 넣어 섞는다. 청소용 바닥 걸레에 적셔 바닥을 문지르며 청소를 한다. 윤기가 나면 그대로 마르게 둔다. 최대 삼 일간 깨끗함이 유지됩니다. 더러움이나 벌레가 많을 시에는 물에 용해하지 마시고 원액 그대로 걸레에 묻히신 후 닦아내주세요. 모든 종류의 바닥에 적합합니다.